이번 시간에는 추억의 오락실 게임을 해보겠습니다. 맨 먼저 해볼 게임은 테트리스입니다. 벽돌을 쌓아서 없애는 거죠. 난이도가 어렵게 해서 해보겠습니다. 엄청 엄청 유명한 게임 음악이죠. 일단은 계속 위로 쌓아 올리겠습니다. 막대가 나올 때까지 또 위로. 자, 이번에는 막대를 이렇게 7개 남고, 이렇게 되네. 4개 남았는데, 어라, 3개, 2개, 1개, 콜. 이번에는 너구리 게임을 해보겠습니다. 이게 쉬울 것 같은데 저는 어렵더군요. 점프, 당근 먹고, 항아리에는 아무것도 없고, 점프. 근데 너구리가 당근을 먹는 모양이죠. 점프, 위로 가서 점프. 안돼. 역시 점프가 안되네요. 이번에 해볼 게임은 팡팡입니다. 팡팡 쏘는 거죠. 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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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팡. 한 번만 더 해보고 끝내겠습니다.
너 이리 와. 이번에 해볼 게임은 그 유명한 갤러그입니다. 제가 태어나서 처음 해본 게임이고, 물론 처음 오락실 가서 해본 게임이죠. 근데 그때도 어려웠는데 지금도 어렵네요. 자, 게임을 해보죠. 벌이죠. 이건 로보트인가? 이것도 벌인가? 연사? 오, 위험, 위험, 위험. 자, 이거는 계속 해보겠습니다. 아, 뒤에서 공격하네. 아, 정말. 다시. 걸려라. 저걸 잡아야 되는데. 안돼, 안돼, 안돼. 왔다. 이렇게 되면 두 개가 합해지는 거죠. 공격하기가 좋죠. 이렇게 하니까. Challenging stage. 한 마리. 한 마리 놓쳤네. 아, 또 놓쳤다. 이 음악은 어릴 때 들었는데 잊혀지지가 않네요. 고, 고.
이번에 해볼 게임은 그 유명한 버블 버블입니다. 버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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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버블. 아, 오케이. 아이스크림 먹고, 자, 한 방에, 아, 점프. 딸기, 토마토, 방울토마토. 이리와. 아, 바나나. 아, 그렇게 하면 안 되는데. 아, 그렇게 하면 안 되는데. 이를 먹고 내리고. 아, 그게 아닌데. 빵? 빵 먹고 딸기. 아, 유령이다. 안 돼, 안 돼, 안 돼. 잡아야 되는데. 어쩌다 이렇게 됐니? 점프. 아싸. 여기는 어떻게 할까요?
아, 이런, 이렇게 하면 안 되지. 이리와. 아싸. 아, 이렇게 추억의 게임을 해보았습니다. 역시 게임은 어렵네요.